안녕 안녕, 유민서입니다. 자, 이번에는 칼리스토 프로토콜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아 맞아, 크래프톤, 크래프톤에서 만들었죠. 크래프톤 자회사가 만드는지 뭐 아무튼 시작해봅시다. 일반 모드 할게요. 저는 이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뭐지 이거? 난이도인가? 중간, 중간 할게요. 중간. 뭐야, 왜 다 안 보여? 야, 오른쪽으로 최대한 오른쪽으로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스토리는 다 봅시다. 오, 저기 약국이라고 써있는 거 봐. 한국어. 유로파. 약간 이런 뭐라 그러죠? 그 약간 디스토피아적인 이런 세계관에서는 뭔가 막 여러 언어들이 막 섞여 있는 게 약간 좀 느낌이 있어요. 옛날에 그, 그 블레이드 러너였나? 그거 일 편에 보면은 막 이제 막 일본스러운 막 그런 거랑 막 같이 섞여 있죠. 막 약간 그런 여러 가지 언어가 막 섞여 있는 게 좀 분위기를 좀 살리는 것 같아요. 길거리 음식 뭐냐 저거. 아니 뭔, 뭔데 그래서 지금 일단 밖에 뭔가 저 뭔가 바이러스 포자들인가 저게? 아니 뭔데 그니까 이게 뭔 내용이야.
유로파 사건의 현장입니다.
유로파에 뭔가 그 이제 학살, 대참사 대학살이 있었나봐요.
테러단체 아우터웨이의 대담한 공격으로 악명 높은 나카무라 다니의 지휘 아래.
야, 저리 꺼. 할 일은 해야지.
유제이씨 카론, 여기는 칼리스토 격납고 관제실이다. 보안 통과를 허가한다.
알았다, 건재실. 유로파 정거장 궤도로 진입하겠다. 그렇게 딸깍거리지만 말고 할 말 있으면 해.
뉴스도 못 봐?
적당히 좀 해, 맥스. 얘기 다 끝났잖아.
그럼 내가 뭐라고 할까?
뭐라 하냐고? 앞으로 평생 놀고 먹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해.
계획이 다 있으시다.
당연하지.
똥개 훈련하는 것도 아니고, 어? 절차도 까다로운데 칼리스토에서 유로파까지 맨날 왔다 갔다.
아, 여긴 감옥 위성이잖아. 당연히 보안이 까다로워야지.
그럼 저 테러는 어떻게 설명할 건데?
뭐 아우터웨이? 그 자식들이 여길 들쑤시고 다닌 지가 벌써 육 개월째야.
화물칸에 노란불 들어왔어.
근데 확실히
별거 아니겠지 뭐.
그래도 확인은 해봐.
한국어라서 그런지 뭔가 연극하는 느낌이야. 아직도 더빙이.
괜히 사서 걱정하지 마.
약간 목소리랑
죽어.
목소리랑 분위기랑 캐릭터랑 뭔가 붕 뜬 느낌이랄까?
양쪽 센서에서 다 오류가 떴어. 가서 봐봐.
안 나가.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 누가 저렇게 영국 톤으로 막 멋있게 말을 합니까? 좀 그렇긴 해. 아, 이게 초반에 좀 느긋한데? 키가 기억이 안 나. 이거 어디야?
제대로 좀 쌓아나니까, 맥스. 아무 문제도 없구만.
아, 라는 말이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저 말을 하는 순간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지더라고, 항상 보면은. 아, 이거 구르는 거 없냐? 달리기 없냐? 아, 답답한데. 원래 튜토리얼에서 달리기가 없나? 아, 답답해 죽겠어요. 이거 뭐, 뭐 어쩌라는 거야.
개 같네.
야, 이럴 때는 개 같네라고 말하지 않지.
문제 없고.
그, 지, 지, 짓 같네라고 해야 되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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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그렇게 나와야지. 뭔가 음악이 점점, 뭔가 점점 불안하다.
맥스, 큰일 났어.
뭔데?
침입자가
역시 뭐야?
있어.
뭐야?
이런 쌍! 아우터웨이인가?
그래, 그런 것 같아.
알겠어. 일단 와서 총부터 챙겨. 그 새끼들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완충 필드가 작동 중이야.
오래 못 갈 거야.
목적이 뭘까?
내가 알겠냐?
찾았어. 시간이 없어.
드디어 달리기.
저 새끼!
잡아!
놈들이 부리치러 가고 있어!
안 열어?
어떻게 하지?
뭐든 해야지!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경고. 화물실의 폭발적 압력 감소 발생.
좀만 더 버텨! 금방 갈게!
저거 하나로 유리가 터져?
빨리 올라와, 제이콥!
아, 지금 가고 있잖아, 지금 나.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야. 야, 저 오른쪽으로
위성 중력에 끌려가고 있어! 중력에 끌려간다!
잡아. 좀 올라가.
비행 제어권 나한테 넘겨!
비행 제어권 전송!
빨리 좀, 제이콥!
메이데이, 메이데이! 여기는 유제시 카론! 칼리스토로 귀환한다! 긴급 허가를 요청한다!
불가하다. 유제시 카론. 재진입 권한이 없다.
미안하다. 몸이 없다.
추락한다!
반중력 장치 가속!
이미 최대야! 우리 끝났어!
시간이야!
조심해!
꽉 잡아! 부딪힌다! 아, 살았다.
야, 죽었어. 옆에, 옆에 죽었다.
말했지?
옆에 죽었다. 내가, 내가 알아, 그건.
괜한, 괜한 걱정 말라고!
느낌이 옆에 죽었어.
맥스! 맥스! 기다려, 금방 갈게. 아! 제이콥!
봐, 봐봐. 옆에 죽, 죽나.
제이콥! 맥스! 안 들었어? 내 말을 안 들어. 안 돼! 정신 차려, 맥스!
그래서 나는 살았잖아. 그럼 된 거 아니겠어?
블랙아이언 보안팀이다. 파일럿인가? 친구는?
죽었어요.
그럼 한 개면 되겠어.
아니, 근데 초반에 왜 이렇게 스토리가 길어?
좋아, 일단 여기서 나가지.
이게 스토리를 자연스럽게 플레이로 녹, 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었나?
화물 목록에는 격납고에서 물건을 싣고 나왔다고 되어 있. 프리랜서 치고 꽤나 거친 데서 일하시는데.
그냥 일입니다.
그렇겠지.
아, 근데 이렇게 풀 더빙으로 이렇게 게임을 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우주선이 추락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갑자기 습격을 당했어.
이건 놔!
너! 너! 너 때문에!
진정해 배달 친구, 저 여자 말고 네 일이나 신경 써. 네, 그러죠.
알겠습니다. 체포해.
뭐야? 저리 안 가! 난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아니 나는 그 데드 스페이스처럼 좀비들 때려잡으러 왔더니 뭔 인간들이랑 로봇들이 있냐. 뭐 정, 정신적 뭐 계승작이라며 뭐. 그럴 때 로봇이랑 인간이만 튀어나와. 도화선. 와, 스토리 진짜 미쳤다. 왜 이렇게 길어?
뭘 그렇게 꼬나봐?
조용.
뭐?
아주 가지가지 귀찮게 하네. 좋아, 자, 지금부터 죄수는 묻는 말에만 대답하는 거야. 알겠니?
내 이름은 죄수가 아니라 제이콥 리야. 알고나 말해.
넌 죄수 오삼이 다시 오이일이야. 그리고 내 이름은 해리스 대우.
아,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난 그냥 배달부야. 아우터 웨이만 아니었어도. 그래, 저 여자 때문에 우리 부조종사가 개같이 죽었다고.
어쩌라고. 소장 명, 어, 양반은 못 되네.
선택. 당신이 한 모든 선택의 결과가 지금 여기 닿았습니다. 당신한테 어울리는 유일한 이곳에서 그 무의미한 인생엔 존재하지 않았던 삶의 목적을 찾기 위하여. 제 이름은 콜이고 이곳 블랙아이언에서 그 목적을 찾아봅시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마지막이 참 좋아. 항상 소름이 돋고. 다 왔다. 일어나. 안 들려? 명령이다, 죄수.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못 가.
이봐, 칼리스토가 죽음의 다리라고 불린다는 거 알고 있니? 그래, 내가 널 죽음에서 건졌지. 어차피 바깥 사람들한테 넌 죽은 거나 다름없는 처지야. 없는 사람이라고.
왜 이렇게 무슨 영화처럼 얘기하네.
새로운 왕국에서 시작해라.
아니야.
연극, 연극 톤이야 완전.
내 왕.
너무 온갖, 온갖 멋을 다 잡고서 얘기를 한다니까.
그동안 밖에서 뭘 했든 간에 다 지난 일이니까 잊어버려.
근데 이렇게 스토리가 길 거면 그냥 처음부터 쓰리디 영화로 만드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이제 네 인생은 전적으로 내 손 안에 있어. 그러니 당장 일어나!
왜 이렇게 스토리가 길어?
좋아, 여자 챙겨. 이동해.
현재 유제이씨 교정국의 블랙아이언 교도소에 진입 중입니다. 신규 수감자 처리 절차를 진행하십시오.
어, 뭐야? 안 돼. 그만해!
야, 잠깐! 놔! 놔! 놓으랄게!
죄수번호 오삼이 다시 오이일 케이틀린 말러 박사입니다. 유제이씨 형법 사백십이 조에 의거하여 지금부터 코어 장치를 이식하겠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없는데요. 버틸 수 있...
장치나 준비해.
뭐, 뭐라고 장치? 저게 뭐야? 안 돼! 하지 마! 당신 의사 맞아! 저리 가!
그래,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일을 충실히 수행하는 중이지. 가만히 있어. 괜히 힘 빼지 말고.
박사님, 맥박이 약해집니다.
주사기.
이건 또 꿈이야? 아니지? 뭐가지? 그거 어디 갔어? 뭐냐 이거?
주목. 모든 보안 요원 전원 메인 수감 블록에 보고하라. 이건 실제 상황이다. 침착하게 대기하라. 겁낼 것 없다.
아, 뭐지?
뭐 어떻게 오자마자 개박살 났냐?
느낌이 안 좋아.
근데 문도 열려 심지어. 개박살이 나 있냐? 괜찮니? 나 갈게.
수감실에서 대기하십시오.
괜찮다고 믿어.
대응팀은
어이, 거기 너 여기야. 파일럿 맞지? 이쪽 이봐, 밖에서 뭔 지랄이 난 거야?
내가 어떻게 알아? 우주선이 추락해서 여기로 끌려왔는데 정신 차리고 이 꼴이라고.
아니 뭔가 목소리가 되게 급해 보이지 않아.
저, 저기, 너 파일럿이지? 이봐, 내가 여기엔 아주 빠삭한 사람이거든. 탈출 계획이 있는데 날 도와주면 너도 끼워줄게. 응? 이게 있으면 저 다리 건너 통제실로 들어갈 수 있어. 거기서 감방문을 열어주면 돼. 그리고 난 일라이어스야.
난 제이콥.
잘 챙겨둬, 제이콥. 그게 네 목숨을 지켜줄지도 몰라.
뭔데 이거 도전과제 깰 때마다 화면이 멈춰.
너무 오래 걸리지 마.
딱 봐도 지나가다 무너지게 생겼는데?
는 아니었고요. <laughs> 근데 이게 보안이 이렇게 허술했대? 그냥 열어갖고 끊어버리면 된다고?
잡았다, 이 새끼!
뭔데? 뭔데? 아니, 뭔데 이 쓸모없는 버튼 액션은. 언제 죽어? 뒤져라 좀. 뒤져 임마. 뒤져.
씨, 저것도 뭐야? 이 정도면 되겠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저거 뜨는 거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전투가 시작되려나 보네. 야, 나도 총 줘.
제이콥, 여기야! 콘솔이 나가서 이 게이트는 안 되겠어.
어, 저기 뭔가가 있었어. 어, 날 공격했는데 아, 사람이 아니었어.
뭔 소리야?
내 똑똑히 봤다고.
네가 본 게 뭐든 여기서 나갈 이유가 하나 더 생겼을 뿐이야. 기회는 지금뿐이라. 저 감시탑 보여?
어, 그래.
저기가 첫 번째 목적지야. 저기서 만나.
어떻게?
저쪽에 엘리베이터가 있어. 그걸 타고 다음 층으로 가. 계속 연락할게.
아, 알았어.
일어나는 거 아니지? 야, 저기 뭐 있다. 뭐 임마. 야, 뭐 임마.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라고 임마. 모르는 사람이라고. 지나가는 사람이라고. 좀 뒤져 임마. 뒤져. 아, 아, 아. 야, 이거 보통 난이도 맞아? 야, 보통 난이도인데 두 대 맞으니까 가는데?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두 대 맞으니까 가는데? 야, 그럼 회피를 얼마나 잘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와봐 임마. 때리고 뒤져라. 뒤져. 뒤져. 아, 좀 도전과제 뜰 때마다 화면 좀 그만 멈춰라. 아, 그걸 왜 이제 알려줘.
제이콥, 내 말 들려?
저기 뭐 있는데?
그래, 어떻게?
고에서 양방향 통신 기능을 켰어. 뭐? 여기서 썩다 보면 꼼수만 늘거든.
그냥 가는데?
일단 리프트로 가. 그걸 타고 내려가서 그 층의 엘리베이터를 찾아봐.
아, 또 왔어? 우와, 씨, 뭐야? 좀 뛰죠. 뛰죠. 뒤져. 뒤져. 뒤져.
엘라이어스, 엘리베이터가 이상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
이런 씨, 그쪽은 독방구역이야. 그래도 감시탑에 갈 수 있어. 좀 돌아가겠지만.
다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조심해. 거긴 진짜 미친놈들밖에 없어.
어, 놀랐어야 하는 부분인가? 예, 예, 예. 예, 예, 예. 얘도 아이템 먹을 수 있냐? 어, 잘 가. 그래. 그래. 걸러 가. 야, 얘는 아이템 못 얻어? 에이씨. 근데 여기 밑으로 가면은 뭐가 길이 있으니까 쟤도 간 거 아니야? 어, 우리 또 가면 되지 않나?
제이콥 들려? 내 친구가 내 친구였는데 그게 괴물이 됐어. 날 공격했다고.
괜찮아?
네. 어, 근데 죽였어. 내가 죽여버렸어. 씨발, 이게 다 뭐냐고.
뭐냐? 뭔 소리야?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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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일도 없었는데?
엘라이어스, 엘리베이터 찾았어. 올라가는 중이야.
좋아. 오히려 돌아서 온 게 다행인 것 같네. 의무실을 지나면 바로 무기 보관실이 있어.
무기라 좋네.
안심하지 마. 놈들이 보안 유닛을 다 시켰어.
세상에, 안 돼! 비켜! 아니야, 우리 감염 안 됐어!
살상무기 사용을 승인합니다. 구역 확보 완료. 의무실로 이동 중.
야, 그냥 싹 다 잡아서 죽여버릴 거면은 왜 만든 거야? 감옥을. 감옥도 약간 수익 사업 아닌가요, 이제? 이런, 이런 데는? 약간 수익이 있어야지 운영을 할 거 아니야.
엘라이어스, 우리 왜 추적이 안 되지?
엘리베이터처럼 교도소 시스템도 나갔나 봐. 저것들 시야에만 걸리지 않으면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걸리면 안 돼.
알았어. 조용히 해. 너 때문에 걸리겠다.
움직임 감지되지 않음.
와, 이게 안 걸려? 와, 이게 안 걸려?
와, 이게 안 걸려? 야, 눈앞에서 문이 열렸다니까? 아, 두 명이나 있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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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들 순서를 기다리는 놈이네. 어? 착한 놈들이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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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를 기다리는 아주 그냥 어? 차례를 아는 착한 놈들이야. 근데 좀, 아, 확실히 아, 데드 스페이스보다는 조금 아쉬운데?
제이콥, 뭐 좀 있어?
무기님이 죄다 털렸고 남은 건 겨우 곤봉 하나야.
아, 전기곤봉. 한 방 날릴 때 괜찮을 거야. 잘 챙겨둬. 잘 들어. 이제 곧 감시탑이 나올 거야. 내가 갔을 땐 아무도 없었거든? 아마 지금도 괜찮을 거야. 거기서 만나.
그래, 연락할게.
전기 곤봉을 써볼 때다. 아니 뭐야, 아니 개센데? 전기 곤봉 임마. 전기 곤봉, 전기 곤봉. 아니 도전과제 깨질 때마다 자꾸 나오지 말라고. 야, 뒤에도 뭐 있었는데? 뒤 봐봐, 있었다니까. 야씨, 또 왔어. 아, 뭐야, 아니 왜, 아, 피니시 무브가 왜 있어? 괴물한테 피니시 무브가 있잖아. 아니 머리, 아니씨, 어떻게 머리뼈가 한 번에 박살나서 날라가. 때리고 때리고. 오씨 뭐야. 아, 피니시 무브가 왜 떠. 아씨, 갑자기 난이도 급상승인데. 아, 그 데드 스페이스처럼 네일 건이 필요하다니까. 아니 뭔 이걸 근접전으로 깨래. 재미도 없게. 이렇게 회피 나오면은 조금 덜 지루하겠지? 약간 이런 기분으로 넣었나 본데. 아니 피했잖아! 막았는데 왜 자꾸 쳐 맞는 거야. 아니 막았잖아! 아, 드디어 깼네. 아, 역시 외나무 다리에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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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더 버틸 수 있어. 아, 그래, 구분대를 보내겠다.
저 새끼가 왜 여기?
대위님, 구분대는 정렬했습니다. 일단 현재 위치 대기. 안 됩니다. 퇴각해. 방어선 뚫렸습니다. 알았어! 그럼 전술부대 전부 동원해. 무기 사용을 허가한다. 반복.
어.
들켰는데?
여긴 어떻게 기어 들어온 거지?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씨! 자, 자, 그래. 잠깐 정리를 해보자. 아, 네가 여기 추락했고 전부 엉망진창이 됐지. 이런 오이. 내가 말하고 있잖아.
중력장갑이야?
넌 뭐야? 어? 대답해. 뭐가 달라? 뭐라도 돼? 왜 너만 생포라고 했냐고. 내가 말했지. 여긴 내 왕국이라고!
와씨, 태클 거, 태클 제대로 걸었는데.
엘라이어스, 방금 막 끝났어. 해리스도 말이야.
뭐라고?
어, 중간에 만났거든. 괴물들이 끝장내버렸어.
너 무서운 놈이었네. 좋아, 계속 가. 위쪽에 안전실이 있어.
여파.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뭐 그냥 그냥 저냥 했어요. 보통 뭐 그렇게 악명만큼 나쁘진 않았어요. 다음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